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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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긴다! 중앙중앙 대중앙 대중대! 야!
어, 사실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뭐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동문회를 우리가 갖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번에 사실은 그 코로나가 조금 완화되는 이런 추세였기 때문에 에, 계획을 했다가 어, 오미크론 때문에 다시 또 좀 어려워졌어요. 그런데 어, 일정을 그냥 소, 소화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제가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이 동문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또 너무 많이 환영해 주셔서 어, 매우 좋습니다. 사실 중앙대학교는 뭐 설립 당시부터 대한민국의 삼 대 사학으로서 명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제 역할이라는 것은 과거의 삼 대 사학의 명성을 찾아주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시는 동문 여러분들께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 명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중앙인 어, 선후배 동문 여러분, 그리고 원로 선배 여러분 잘 이겨내 오셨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그리고 가정의 행운이 어, 가득하기를 어, 기원합니다.
생각을 듭니다. 여전히 우리 중앙대학교는 어, 바이오 분야에서는 어, 굉장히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어, 중앙대 약대는 어, 오십삼 년에 개설이 됐습니다. 사실 전쟁의 포화가 끝나지도 않은 시점에서 어, 대학의 약대를 설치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어, 어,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앙대학교 약대가 만들어진 이후에 에, 대한민국 제약산업이 만들어졌습니다. 아시다시피 한때 대한민국 제약회사의 칠십 퍼센트가 중앙대학교 약대 출신의 씨이오가 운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반을 바탕으로 우리 중앙대학교는 이 바이오 산업을, 어, 계속해서, 어, 갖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어, 중앙대학교는, 어, 중앙대학교 옆에 흑석동에 칠백오십 병상의 흑석동 병원을 가지고 있고요.
사실 바이오 시장이 커지면서 어, 저희가 약 삼천억 정도의 투자를 해서 광명의 새로운 병원이 내년 초에 개원을 합니다. 중앙대학교가 두 개의 병원을 가지고 운영을 하게 되면 대한민국 바이오 제약 산업에서도 리더로서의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인재 약성, 인재 육성들이 성공적으로 수행된다면 대한민국에서 우리 중앙대학교가 이 삼 대 사학의 명성을 다시 한번 어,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어, 확신하고, 또 제가 총장으로 재임하는 동안 열심히 해서 어, 반드시 그 기반을 마련하겠다고 어, 이 자리에서 꼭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집행부가 일 년 더 연임하는 걸로 의결된 걸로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